예, 우리 주신 본문을 통해서 라합의 믿음, 라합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에 만들어진 그 Landfill Harmony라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습니다. 예, landfill이라는 게 쓰레기 매립지를 의미하는 그런 뜻이거든요. 다시 말해서 쓰레기 매립지를 배경으로 하는 청소년 오케스트라 이야기입니다. 이 배경이 어디냐면 남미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알려진 파라과이, 그 파라과이의 수도인 아순시온 외곽에 있는 카테우라라는 빈민촌인데요. 이 마을이 쓰레기 마을로 유명합니다. 왜냐하면 쓰레기 매립지가 이 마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카테우라 마을 사람들은 쓰레기 더미에서 고물을 주워서 팔면서 살아가요. 자, 이들은 남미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파라과이에서도 가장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그곳이 쓰레기 매립지 마을이 된 것은 어쩌면 그들 대부분이 그 사회에서, 그 나라에서 쓰레기처럼 버림받은 삶, 버림받은 인생으로 생각되었기 때문인지도 모르죠. 자, 그곳에 아이들이 있는데 그것도 아이들 역시 마찬가지로 버림받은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생계 때문에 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고물을 주워가지고 파는 거예요. 자, 이 모습을 본 환경공학자인 차베스라는 사람이 이 마을 아이들을 위해서 음악 교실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악기예요. 음악을 하려면 악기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대부분의 악기는 고가란 말입니다. 비싸요. 그 차베스라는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그 쓰레기장에 나뒹구는 쓰레기들, 깡통, 페인트통, 접시, 배수관, 병뚜껑, 숟가락, 포크, 사진 필름, 막 이런 것들을 주워가지고요, 악기를 만들었어요. 그런 걸로. 여러분 사진에 보시면 잘 나오는데요. 저 악기들이 대부분요, 멀쩡한 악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그런 폐품을 가지고 재활용해가지고 만든 그런 악기들이에요. 근데 이러한 폐품으로 만든 악기가 좋아봤자 얼마나 좋을까요? 겉보기에요, 형편없단 말입니다. 근데 이 폐품들이요, 정말 훌륭한 악기가 되었습니다. 쓸모없이 버려진 폐품이 멋진 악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쓸모없어 버려진 것 같았던 그 아이들의 삶도 다시금 살아나요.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카테우라 재활용 오케스트라입니다. 자, 이 사연이요, 매스컴을 탑니다. 아이들 유명해졌어요. 방송 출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를 다니면서 순회 공연을 해요. 2012년도에 10명의 단원으로 시작된 이 오케스트라가 바티칸, 미국 뉴욕 등 전 세계 40여 개국을 다니면서 공연을 했습니다. 2017년도에는 우리나라 서울에 와서도 공연을 했어요.
제가 동영상으로 이들이 연주하는 연주를 봤거든요. 근데요, 정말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악기들은요, 형편없어요. 그런데 정말 찌그러지고 녹슨 드럼통이나 깡통 같은 폐품으로 만들어진 그런 악기인데, 야, 저런 악기로 어떻게 저렇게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지? 할 정도로 너무너무 아름다운 소리입니다. 나중에 여러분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한번 검색해가지고 한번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정말 훌륭한 그런 연주입니다. 자, 이들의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만든 것이 Landfill Harmony라는 영화예요. 그 영화에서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쓰레기를 줬지만 우리는 음악으로 돌려줬다. 너무 멋진 말 아닙니까? 너무 멋진 말이죠. 저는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하신 일이고 하고 계신 일이라 믿습니다. 세상은 쓸모없으면 버려요. 그것이 세상에 돌아가는 원리란 말입니다. 사람도 물건도 쓸모없고 가치 없다고 여겨지고 판단되어지면 버리는 것이 세상의 방식이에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버림받은 인생들을 일으켜 세워 멋진 오케스트라를 만드십니다. 그리고 세상 그 어떤 인생보다 아름다운 인생의 연주를 완성하세요. 그게 우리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능력이고 은혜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라합이라는 한 여자가 등장해요. 라합은 어떤 여자일까요? 도대체 어떤 여자이길래 여호수아 2장 전체를 할애해가지고 이 여자의 활약상을 소개하고 있을까요? 자, 우리가 지금부터 이 라합이라는 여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 지도자가 된 후 가장 먼저 한 게 뭐냐면 이 가나안 땅으로 정탐꾼을 보내는 겁니다. 여리고성으로 정탐을 보내요. 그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는데 이 정탐꾼들이 여리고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성에 있는 라합이라는 여인의 집에 머물렀는데 본문은 이 라합을 기생이라고 말합니다. 기생, 매춘부, 몸을 파는 창녀라는 뜻이죠. 자, 그렇다면 왜 정탐꾼들은 기생의 집에 머물렀을까? 정탐꾼들이 매춘을 하러 갔을 리는 없고 이들의 기생 라합의 집에 머물렀다고 하는 것은 그곳이 숙박업을 하는 여관이라는 뜻입니다. 당시에 여관업이라는 게 매춘하고 연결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당시 여관은 사람들이 잠을 자는 장소이기도 했고 매춘도 같이 했던 거예요. 아마 그 여관의 주인이 라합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라합이 직접 매춘을 했는지 아니면은 매춘부를 여럿 거느리고 있는 포주였는지는 알 수 없어요. 이 헬라어 성경은 라합의 직업을 포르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포르네라는 단어로 이 라합의 직업을 소개하는데 이게 음란한 여자, 매춘부라는 뜻이에요. 즉 그녀가 부도덕한 직업을 가지고 있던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이 라합이요, 여리고 사람입니다. 이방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녀는 이방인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멸해야 될 대상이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진멸당하지 않고 가족들과 함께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옵니다. 라합은 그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도 유다 지파로 들어가요. 유다 지파의 살몬이라는 남자와 결혼을 하고 아들을 하나 낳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뭐냐? 보아스입니다. 룻의 남편 보아스. 보아스는 다윗의 증조 할아버지가 되죠. 즉 라합은 보아스의 어머니고 다윗의 고조 할머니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되는 영광을 누려요. 이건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이 이 여자를 통해서, 이 라합이라는 이 한 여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이, 그 계획하심이, 그 인도하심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라합의 직업은 우리가 100번 양보를 해도 참 받아들이기가 힘들잖아요. 라합은 기생이란 말입니다. 그녀가 직접 매춘을 했든 매춘업을 하는 포주였든 그녀의 직업은 용납하기가 쉽지 않은 부도덕한 그런 직업이란 말입니다. 신명기에 보면요, 하나님이 그 많은 직업들이 쭉 나옵니다. 그중 하나가 뭐냐? 창기예요. 이스라엘 안에서는 절대 창기가 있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건 불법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창기가 번 돈은 하나님께 가져가서도 안 돼요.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릴 수 없다고 하는 것은 그가 그 직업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저주받은 인생인 거예요. 그런데 그 창기를 직업으로 가지고 있던 여자가 누구냐? 바로 라합이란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런 부도덕한 일을 직업으로 가지고 있었던 이 라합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더라는 겁니다. 비록 라합이 매춘과 관련된 일을 했지만 그녀가 돌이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께 자신의 가족과 자신의 모든 삶을 맡기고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그녀를 굉장히 귀하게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 사람의 중심을 보세요. 누구든지 그가 믿음으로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은요, 그 사람을 사용하세요. 그 사람이 매춘부였던 살인자였던 상관없습니다. 돌이켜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기로 믿음으로 결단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잊으시고 그 사람을 사용하시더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집 나간 아들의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재산을 요구하죠. 유산을 요구합니다. 이건 당시 이스라엘 정서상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아들은 절대로 아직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유산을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불효 중에 불효예요. 아들이 아버지에게 유산을 요구했다고 하는 것은 아버지 빨리 죽어주세요. 빨리 죽어서 제가 아버지 유산을 좀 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의미란 말이에요. 이렇게 불효의 모습을 보이며 아버지께 유산을 요구한 그 작은 아들에게 아버지가요, 재산을요 줍니다. 미리 줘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히는 것은 이 아들이 그 받은 유산을 가지고 멀리 가버렸다는 거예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나는 다시는 아버지 얼굴 안 볼 거니까 앞으로 나 찾지 마세요. 우리는 남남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완전 구제불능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아들은 어떻게 합니까? 멀리 가가지고 그 받은 유산을요 다 허랑방탕하게 써버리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즐기며 그렇게 살았단 말입니다. 그러다가 받은 유산을 다 써버리고 빈털터리가 되죠. 다른 사람 집에 가가지고 돼지 치는 그런 일을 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가장 혐오했던 직업이 돼지 치는 직업이잖아요. 돼지를 치는 것은 불가촉 천민들이 하는 그런 일인데 이 아들이 완전히 밑바닥까지 내려앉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비로소 이 아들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죠. 그리고 잘못을 깨닫고 후회하고 결단합니다. 내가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야겠다. 다시 아버지 집으로 가야겠다. 가서 내가 품꾼으로 있더라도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야겠다. 다시 돌아갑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나라 드라마 같으면 일단 뺨을 한 대 때리겠죠. 그리고 괘씸한 놈 하면서 며칠 동안 얼굴도 안 보고 냉정하게 되겠죠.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말입니다. 하지만 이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이 아버지는요, 아들을 얼싸안고 입을 맞추고 울어요. 송아지를 잡고 큰 잔치를 벌입니다. 하지만 이 아들은 이런 대접을 받을 자격이 하나도 없잖아요. 어쩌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라합보다 더 못한 놈이 바로 이 비유에 나오는 작은 아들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요, 이런 아들을 용납합니다. 왜 용납합니까? 뭐가 이쁘다고 용서를 합니까? 아들이 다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죠. 돌아왔으니 됐다. 힘들었지. 돌아왔으면 됐다.
그렇게 세상에 지쳐 죄악된 삶에 휘둘려 영혼을 망쳐버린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세요. 이게 우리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라합은 기생이었어요. 여러분, 기생이라는 그 삶, 매춘부라는 그 삶, 그 삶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녀가 그 삶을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왔을 때에 하나님이 그녀의 마음을 만져주셨고 위로해 주셨고 그녀의 삶을 역전시켜 주십니다. 라합에게 하나님은요, 인생 역전이었어요. 랜드필 하모니 빈민촌 아이들이 음악을 통해 인생 역전을 경험했듯이 우리에게 인생 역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예수님 영접하기 전, 그리고 예수님 영접하기 후, 그 삶이 판이하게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달라야 되는 겁니다. 라합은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고 나서 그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다윗의 고조 할머니, 우리 예수님의 족보에 당당히 이름이 기록되는 그 영광을 얻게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으로 알려져 있죠. 믿음장으로 불립니다. 믿음이 뭔가, 믿음의 조상들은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 히브리서 11장입니다. 그 히브리서 11장 그 믿음장에 보면 구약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그 이름들을 쭉 나열해요. 구약에 나오는 순서대로 이름들을 쭉 나열하면서 소개를 하는데 가장 먼저 아벨이 등장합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하면서 아벨을 소개해요. 그리고 에녹이 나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그 다음 노아가 나와요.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삭은, 믿음으로 야곱은, 믿음으로 요셉은, 믿음으로 모세는 하면서 쭉 나옵니다. 자, 아벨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까지 왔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은 누가 나와야 됩니까? 모세 다음에는 누가 나와야 됩니까? 누가 나와야 상식적입니까? 모세 다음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이 누구여야 될까요? 당연히 여호수아입니다. 모세 뒤에, 모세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이 세우신 위대한 지도자가 여호수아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름이 안 나와요. 단지 그들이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성을 돌았다, 이 말만 나올 뿐입니다. 여호수아 이름은요, 언급조차 안 한다니까요. 그러면 그냥 모세 다음에는 누가 나올까요? 라합이 나옵니다. 근데 그냥 라합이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성경에는 기생 라합이라고 나옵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자, 믿음 말하되 여호와께서, 아닙니다. 이거 아닌데. <laughs> 예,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않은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모세 다음에 여호수아를 건너뛰고 라합의 이름이 나오는 것도 파격적인데 그 라합을 뭐라고 소개하느냐? 기생 라합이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다고요. 그것도 믿음의 사람들을 소개하는 중에 라합을 기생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그냥 라합 이렇게 소개해도 되잖아요. 그냥 라합 이렇게 소개해도 되는데 굳이 이 라합을요 기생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라합이 이 히브리서 11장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소개될 정도면 유대인들 중에서 라합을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녀는 여리고성 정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인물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그녀를 소개하는데 왜 굳이 기생이라는 그녀의 부끄러운 그 과거의 직업을 넣느냐 하는 겁니다. 왜일까요? 기생이었던 그녀도, 너희들이 무시하고 쓰레기 취급하는 일을 했던 그녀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았는데 하물며 너희들의 믿음은 어떠냐는 겁니다. 기생인 라합도 하나님이 믿음으로 쓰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어떤 자를 쓰십니까? 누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사람일까요? 돈 많은 부자일까요? 많은 달란트, 은사를 가진 그런 사람입니까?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 그렇다면 이 라합은요, 꽝이에요. 그녀는요, 부자도 아닙니다. 은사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인정받는 직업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녀가 쓰임 받았습니다. 왜일까요? 왜 그녀는 쓰임 받았을까요? 그녀의 믿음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양치는 목동 다윗이 쓰임 받았고, 믿음으로 무식한 어부 베드로가 쓰임을 받았고, 믿음으로 죄인 중의 괴수 바울이 쓰임 받았고, 믿음으로 기생 라합이 쓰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쓰임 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여전도회가 믿음으로 쓰임 받을 줄 믿습니다. 대부분의 교회가 마찬가지지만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 여전도회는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만약에요, 이 여전도회가 손을 놔버리면요 교회는 아마 마비가 될 거예요. 물론 그런 일은 없겠죠. <laughs> 그런 일은 없겠지만 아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상상을. 우리 남성교회도 뭐 열심히 하죠. 열심히 잘합니다. 잘하지만 솔직히 여전도회에 비하면요 세 발의 피잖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사실이 그러니까, 그죠? 사실이 그러니까 정말요, 이분들이 너무 귀한 분들이에요. 손을 놔버리면요, 상상할 수가 없어요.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올 한 해도 믿음으로 잘 감당하시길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믿음으로 귀하게 쓰임 받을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쓰임 받은 이 라합의 믿음, 이 라합의 믿음을 좀 배워야 돼요. 라합은 도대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이렇게 귀하게 쓰임 받았을까? 이 신약 성경에 야고보서에 보면요, 이 라합 이야기가 나옵니다. 기생 라합에 대해서 나와요. 이 야고보서의 주제가 뭡니까? 그냥 믿음이 아니라 행하는 믿음이잖아요. 야고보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을 죽은 믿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야고보서는 행하는 믿음을 아주 강조하는데 그 행함에 있는 믿음의 모델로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라합입니다. 여기서도 기생 라합이다 이렇게 나와요. 도대체 라합이 가진 믿음의 비밀이 뭐길래 이토록 귀하게 쓰임받고 성도들의 믿음의 모델로 성경을 소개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 라합의 믿음의 고백을 한번 들어봐야 됩니다. 여호수아가 파송한 정탐꾼들이 무사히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여리고 성 안으로 들어가는 데는 성공합니다. 그리고 라합의 집에 유숙하게 되죠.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경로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여리고 왕이 이스라엘 정탐꾼이 이 여리고 성으로 잠입했다는 정보가 여리고 왕 귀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그 정탐꾼들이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에 머물고 있다는 것도 들통이 났습니다. 그 여리고 왕이 당장 군사들을 라합의 집에 보내죠. 수색을 한단 말입니다. 이제 이 두 정탐꾼은요, 꼼짝없이 붙잡히게 생겼어요. 이 잡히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라합이 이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거예요. 그녀도 라합도 여리고에 사는 백성이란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만약에 여리고를 공격하면 진멸당해서 죽을 수도 있는데 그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거예요. 거짓말까지 합니다. 뭐라고 거짓말합니까? 그 사람들이 여기 온 것은 맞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요. 날이 저물어가지고 어두워서 성문을 닫을 때좀 나갔는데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마 지금 따라가면 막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하고 아주 능청스럽게 거짓말을 하고 정탐꾼을 숨겨줘요. 라합은 왜 이 정탐꾼들을 숨겨줬을까요? 라합의 신앙 고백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9절부터 11절까지 한번 보시면 우리 9절부터 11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 라합의 믿음을 보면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믿음을 갖는 통로와는 좀 다릅니다. 그 과정이 좀 달라요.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 믿음을 어떻게 가집니까? 가족의 전도로 의해서, 혹은 모태신앙으로, 혹은 누군가의 전도, 지인의 전도, 노방전도를 통해서 복음을 접하잖아요. 근데 이 라합은요, 누구의 전도에 의해서 하나님을 믿게 된 게 아니에요. 라합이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은 뭐 때문이냐? 소문 때문입니다. 10절 끝에 보면 우리가 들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들었습니다. 소문을 들은 거예요. 하나님의 소문을 들은 겁니다. 이게 믿음의 시작이었어요. 바울이 로마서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건 라합만 들은 게 아니에요. 여리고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소문을 들었단 말입니다. 어떤 소문입니까? 10절을 다시 보시면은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광야에서 있었던 일을 우리가, 내가 아니라 우리가 다 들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있는데 이 민족은 너무 강하다더라. 싸움을 해본 적도 없는 노예 출신들인데 갖추어진 무기도 없고 훈련된 정예화된 그런 군대도 아닌데 광야의 민족들을 다 쓸어버렸다르다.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민족이 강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민족 뒤에 계시는 여호와라는 신이 그렇게 하신 거라더라. 이 소문은요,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민족들 겁주려고 의도적으로 퍼뜨린 게 아니란 말입니다. 저절로 알려진 거예요. 소문은요, 향기와 같은 겁니다. 저절로 퍼져나가요. 저와 여러분의 소문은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의 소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의 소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청주에 퍼지고 있는 예수님의 향기는 뭘까요? 애굽과 광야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가 여리고 기생 라합에까지 전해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와 소문이 청주 전역에 퍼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라합은 하나님을 체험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눈으로 보지도 못했습니다. 경험하지도 않았단 말입니다. 모세를 통해 선포된 율법을 들은 적도 없고 그 율법을 지키지도 않았어요. 그런 그녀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 나를 통해 하나님이 하신 일, 내가 경험한 하나님만 전해도 그것이 믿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막 유창하게 말씀을 암기하고 그걸 전하는 것, 그것만 능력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너무너무 귀하죠. 너무너무 귀하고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하신 일들, 내가 경험한 하나님, 그거 전하는 것만으로도 능력이 나타나고 그것을 들음으로 그들에게 믿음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능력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라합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여러분 서로 나누시고 소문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소문을 내고 몸된 교회를 자랑하십시오. 소문을 내세요. 그 가운데 능력이 나타나고 영혼들이 믿음으로 나아가고 생명 얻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소문을 들은 이 여리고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하냐는 겁니다. 11절을 보시면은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을 정신을 잃었나니. 자, 하나님의 그 소문을 듣고 난 다음에 이 여리고 사람들이 마음이 녹았대요. 정신을 잃었답니다. 굉장히 강한 두려움이잖아요. 마음이 녹았다는 이 표현은요, 히브리 원어를 조금 더 가깝게 번역하면은 마음에 힘이 빠졌다 그 뜻입니다. 힘이 다 빠졌다는 거예요. 그런 경험 있으시죠? 어떤 얘기를 딱 들었는데, 어떤 소식을 딱 들었는데 왜 막 가슴이 쏴 한 느낌 있죠? 그 맥이 탁 풀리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몸에 힘이요, 탁 빠져나가는 그런 느낌 아시죠? 저만 아나요? 다 아시잖아요. 그죠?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음이 녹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을 잃었다고 하는데 히브리 원어를 그대로 번역하면요, 다시는 정신이 일어나지 못했다 그 뜻입니다. 제정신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막 정신을 못 차릴 정도였다는 겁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라는 신에 대해 소문을 들었을 때, 그리고 그들이 지금 여리고 코앞까지 왔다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에 너무 두려워가지고 정신을 잃을 정도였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다른 여리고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이야기, 그 소문을 듣고 두려워 벌벌 떨고 맞서 싸우려고 하는데 라합은 어떻게 합니까? 그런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기로 합니다. 믿기로 해요. 근데 문제가 있잖아요. 두려운 하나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포기하고 내려놔야 되는 겁니다. 라합의 민족을 버려야 돼요.
민족을 버려야 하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왜 다른 여리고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거부하고 싸우고 피하려 했을까요? 여호와라는 신이 와서 우리가 가진 것을 다 빼앗아 갈 거다. 그럼 우리는 망할 거고, 그래서 우리가 죽기 살기로 싸워서 우리의 것을 지켜야 안 되겠나. 이게 대부분의 여리고 사람들의 생각이었단 말입니다. 자신들의 그 타락한 문화, 자신들의 그 타락한 종교, 타락한 가치관, 그거 버릴 수 없었거든요. 그 손에 꽉 쥐고 절대 내가 이건 안 빼앗길 거다 하면서 버티고 서 있는 겁니다. 하지만 라합은요, 그러지 않았어요. 라합은 다 내려놨습니다. 라합은 지금까지 자신이 살아왔던 그 모든 타락한 그 삶을 정리하고 내려놓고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던졌어요. 맡겼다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는 그녀를 품으시고 다윗의 고조 할머니, 예수님의 조상으로서의 족보에 그 이름이 기록되는 영광을 주셨어요. 여러분, 라합의 믿음이 왜 위대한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손에 쥐고 있는 게 뭡니까? 이것만큼은 내가 절대로 빼앗기지 않고 내가 손에 꽉 쥐고 버티고 있는 게 여러분 있으시죠? 그 여러분의 자존심, 체면, 고집, 고정관념, 혹 그것이 하나님의 일과 인도하심을 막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손을 펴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이 그 손 가운데 풍성하게 은혜를 채워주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귀한 은혜로 바꿔주실 겁니다. 사랑 여러분, 라합의 믿음을 따라갑시다. 우리 오늘 헌신하시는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 여러분, 라합의 믿음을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의 수첩에 믿음의 이름으로 기록될 줄 믿습니다. 오늘 헌신하며 믿음으로 예배하는 여전도회 회원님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라합의 믿음을 따라 귀하게 쓰임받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